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마가복음 12장 1절로부터 17절 말씀, 사랑하는 아들의 권위로.
지금부터 본문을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울타리로 두르고 집 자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지어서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때가 이르매 농부들에게 포도원 소출 얼마를 받으려고 한 종을 보내니 그들이 종을 잡아 심히 때리고 거저 보내었거늘 다시 다른 종을 보내니 그의 머리에 상처를 내고 능욕하였거늘 또 다른 종을 보내니 그들이 그를 죽이고 또 그 외 많은 종들도 더러는 때리고 더러는 죽인지라. 이제 한 사람이 남았으니 곧 그가 사랑하는 아들이라. 최후로 이를 보내며 이르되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그 농부들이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자. 그러면 그 유산이 우리 것이 되리라 하고 이에 잡아 죽여 포도원 밖에 내던졌느니라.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하겠느냐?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놀랍도다 함을 읽어보지도 못하였느냐 하시니라. 그들이 예수의 이 비유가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심인 줄 알고 잡고자 하되 무리를 두려워하여 예수를 두고 가니라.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책잡으려 하여 바리새인과 헤롯당 중에서 사람을 보내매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고 아무도 꺼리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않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심이니이다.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옳지 아니하니이까? 우리가 바치리이까 말리이까 한데 예수께서 그 외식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다가 내게 보이라 하시니 가져왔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형상과 이 글이 누구의 것이냐? 이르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예수께 대하여 매우 놀랍게 여기더라.
본문 해석입니다.
어제 본문, 그러니까 성전 소란 사건에 이어서 오늘 본문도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과 권위에 대한 논쟁을 벌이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갈등과 음모가 섞여서 예수님과 논쟁을 벌이는 내용이 등장하는 것이지요. 먼저 권위에 대한 논쟁이고 다음은 납세에 대한 논쟁이 이어집니다. 예수님은 사랑하는 아들의 권위로서 논쟁을 종결시키십니다. 첫 번째 문단은 1절로부터 6절입니다. 값비싼 도박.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었다 하는 말씀으로 시작하시지요.
이 설명은 이사야서 5장에 있는 말씀과 연결이 됩니다. 그렇다면 여기에 등장하는 포도원은 이스라엘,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하나님 나라를 말하는 것이지요. 당연히 이 이스라엘을 건설하신 한 사람은 하나님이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인 이스라엘을 만들고자 하셨다 하는 것이지요. 비유에 소작농이 등장합니다. 이들은 지주에게 소출이나 수입 중에 일부를 납부하여서 그 땅을 경작하는 일을 하게 되지요. 다시 말해서 모든 소작인들은 열매 맺는 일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 주인에게 소작세를 내는 것이지요. 그러니 소작농들이 해야 될 일은 열매 맺는 일입니다. 이것은 마치 열매 맺는 삶을 살아야 하는 우리와 똑같은 책무가 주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포도를 거둘 때가 되어서 주인이 세 번에 걸쳐 종을 보냅니다. 이 비유에서 종은 선지자를 말합니다. 소작농들이 세 번 모두 종들을 때리고 능욕하고 빈손으로 돌려보내지요. 본문에서 두 번째 종은 머리에 상처를 받습니다. 이는 머리 대는 주인에 대한 모독 행위입니다. 세 번째 종은 심지어 죽임을 당합니다. 그럼에도 계속해서 소작농들의 악행은 계속됩니다. 주인이 고심 끝에 사랑하는 자기 아들을 보내기로 결심합니다. 변화산 본문에서 하나님은 예수님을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말씀하셨으니 이 비유에서 아들은 예수님을 말합니다. 그들이 내 아들은 존경하겠지라는 주인의 마음이 소개되고 있는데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향해 여전히 믿음과 기대가 있음을 의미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본문은 아들을 보내는 이 행동이 마지막으로 보내는 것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오신 후를 종말시대라고 부르지요. 마지막으로 이 땅에 오신 분, 그것이 예수님이고 예수님이 오셨다는 것은 이미 종말이 시작되었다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까지 포도원 비유에 대한 말씀이 있는 첫 번째 문단입니다. 둘째 문단은 7절로부터 12절입니다. 아들의 권위로. 농부들은 주인의 기대와 달리 아들을 죽이고 포도원을 차지하려고 합니다. 이는 상속인이다. 우리가 그를 죽이자. 그러면 그 유산이 우리 차지가 될 것이다. 이것이 소작농들이 가지고 있던 계획이고 속마음이었지요. 결국 이들은 강탈을 계획한 것이고 이 강탈은 불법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질문합니다. 그러면 포도원 주인이 어찌하겠느냐? 아들을 죽이고 차지할 것 같으나 주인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지 않는 이들의 어리석은 계획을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그가 와서, 그러니까 주인이 와서 소작농들을 다 멸하고 포도원을 빼앗아 다른 사람에게 줄 것이다. 역사적으로 이 말씀은 주후 66년에서 70년 사이에 있었던 전쟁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로마는 유다와 전쟁을 했고 예루살렘을 멸망시킵니다. 이를 역사적으로 유대전쟁이라고 부르지요. 그리고 유대전쟁의 결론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이루어지고 맙니다. 여기서 포도원과 소작농은 구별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다른 소작농은 12 제자들이 됩니다. 그리고 12 제자들이 포도원을 가꾸는 새로운 이스라엘이 출발되게 되지요. 예수님의 죽음이 이 놀라운 하나님 나라의 시작이 되고 새 성전의 기초가 되는 것을 우리는 비유를 통해 배우게 됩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이 비유가 자신들을 말하는 비유인 것을 알아차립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외아들이시며 성전의 모퉁이 돌 대신 예수님이야말로 권위가 있고 권세가 있는 분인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성전을 차지하고 마치 주인인 듯이 행세했던 자신들이야말로 불법을 저지르고 있는 소작농과 같은 존재인 것을 비유를 통해 알게 된 것이지요. 결국 이 소작농들은 그들의 악한 계획에 따라 심판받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이 죽인 예수 그리스도는 모퉁이 돌이 되어 새로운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게 된다 하시는 놀라운 말씀, 그것이 있는 둘째 문단 말씀 살펴보았습니다. 마지막 셋째 문단은 13절로부터 17절입니다. 가이사의 것. 이번에는 바리새인들과 헤롯 당원이 예수님과 논쟁을 합니다. 이 두 그룹은 결코 함께하지 않는 원수지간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지켜야 한다. 그래서 유다민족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머리가 되는 그와 같은 날을 꿈꾸는 사람들이라고 한다면, 헤롯 당원들은 헤롯과 함께 헬레니즘, 그러니까 세계화를 추구하면서 로마 제국에서 인정받는 나라가 되고자 하는 것을 꿈꾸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둘은 서로 원수지간이었는데 예수님을 배척하는 일에는 이 원수들이 친구가 되어 함께 나타났더라 하는 것을 소개합니다. 또 이들은 그들이 던질 질문에 각각 한 편의 대답을 취한 이들이었습니다. 그들이 어떤 질문을 던졌는지 13절이 소개하지요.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까, 이것이 질문입니다. 만약 내야 한다라고 예수님이 대답하시면 바리새인들이 군중을 선동해서 예수님을 잡으려고 할 것입니다. 만약 내지 말아야 한다라고 하면 이번에는 헤롯 당원들이 로마의 공권력을 동원해서 예수님을 선동자나 반란자로 몰아 처단하려고 하는 것이지요.
이 상황에서 예수님은 양쪽 모두에게 반드시 기억해야 할 사실을 답으로 주십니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신 것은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라고 답하시죠. 여기서 바친다 라는 말은 억지로 낸다 하는 말뜻이 아닙니다. 원래 주인에게 돌려주어야 한다 하는 의미를 담고 있지요. 이런 상황에서 예수님이 참 번쩍이는 지혜로 위기를 모면하셨네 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의 이 대답은 사나 죽으나 예수님의 것으로 살려는 이들만이 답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지 않습니까? 아마 결국 이 대답을 들은 바리새인들이나 헤롯 당원들은 아무 말도 못하고 각자의 길로 돌아갔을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포도원을 맡은 새로운 소작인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 새로운 소작농인 우리는 열매 맺는 삶을 살아서 하나님께 소출을 돌려드리는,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사람으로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형상인 나 자신을 하나님께로 돌려드릴 줄 아는 사람 되어야 할 것을 배우게 된 것이죠. 그것이 우리가 내어야 될 세금이요, 우리가 삶을 통해 하나님께 나아가고 영광을 돌려드리는 길 아니겠습니까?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지를 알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참 제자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